아니 내가 저기 뭐야 다음부터는 코너 하기 전에 시작 전에 용가리를 너무 이렇게 압력을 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
왜 또 갑자기 왜 또 그럴까? 언제 나보고 일자 무식이라고 그러고.
아니 아니 아니. 어, 어느 타이밍에 끊어야 될지 모르게 계속 얘기하는 거야. 계속.
아 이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모래시계를 갖다 놓고 삼 분 지나면 딱 끊는 거 있잖아. 이거 하나 갖다 놓고 생각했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예, 우리 순간적으로
이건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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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인식교육 받는 줄 알았어, 지금.
어 이건 이건 나의 경험이자 또 우리
막 일장 연설을 들었네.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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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들이 현재 아직도 겪고 있는 고민 중에 하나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니 저는 우선 그냥 어, 잘라서만 얘기하면 이 환, 그러니까 가족의 유형이 요즘 참 다양해졌잖아요. 뭐 조순부모, 뭐 한부모 가정, 뭐 등등 다양한데 이렇게 남매만 사는 가정이 경제적인 문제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그쵸.
그죠?
예.
그리고 어쨌거나 보호자가 사실상 부재한데 보호자의 역할도 하면서 본인도 사실은 여전히 좀 좌충우돌을 하고 있는 거고 삼 년밖에 안 됐고. 그러니까 되게 그냥 이 세팅 자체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다. 그리고 또 어, 동생은 사실상 사춘기 접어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점점 자기 주장 강해지고 민감해질 거고 예민해질 거고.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두 사람이 앞으로 사는 데 있어서 되게 좀 힘든 어떤 터널을 이제 막 들어선 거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되게 막막할 거고. 그래서 이게 일시적으로 어떤 한 번에 딱 해결할 수 있는 무슨 솔루션이 있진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이런 말이 좀 잔인할지 모르겠지만 이 시간은 동생도 그렇고 어느 정도 더 지속될 것 같아요. 특히 동생의 이 여러 가지 감정적인 이게 잘 컨트롤 안 될 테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 참 힘든 시기를 이제 앞으로 계속 더 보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닌자 같은 경우는 대상포진에 걸렸고 <laughs> 어느 정도 이제 완치 단계에 이르렀다면 이 친구는 이제 막 초입인 것 같아. 이제. 왜냐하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넘어왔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 참여하는 것도 이제 점점 아까 얘기한 주홍 글씨 그걸 이제 확실히 표, 표현하기 시작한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일단은 보면서 이게 피터 말처럼 이제 뭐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인 게 남동생이 그래도 제가 싫어하면서도 누나가 가라면 간다는 거잖아요.
음,
그 남동생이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일단.
음,
저도 중학교 키우는 아들, 아들이 중학생인데 때려주고도 안 할 건 안 하거든요.
아, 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누나의 말을 정말 잘 들어주고 착한 아이예요.
이 정도면,
예. 싫은 거 절대 안 해요, 요즘 중학생들.
음,
근데 싫음에도 불구하고 누나가, 누나가 가라고 하면 간다. 싫은 내색은 하지만 그래도 간다는 것 자체가 동생이 굉장히 말 잘 듣는 동생이기 때문에 좀 칭찬을 해줬으면 좋겠다.
야, 짠하다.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동생도 그 철없고 어리지만 누나를 배려하는 중이네.
예. 그쵸. 예. 그런 거고, 두 번째 이제 어, 여기서 이 사연을 보내준 친구가 가장 고민하는 게 내가 이거 지금 동생한테 잘하고 있는 자기 문제보다 자기도 힘들지만 동생한테 이렇게 하는 게 맞냐 틀리냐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아들이 중학생이고 딸이 이제 유치원 다니고 있지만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한테 이렇게 하라라고 이야기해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권유하면서도 항상 그 의문, 의문점이 내가 이게 맞나?
음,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 하거든요. 그래서 나도 부모가 처음이고 맞죠?
어, 어,
내가 뭐 몇백 명을 키워본 것도 아니고 상담도 이렇게 해봤지만 아들은 또 자녀는 또 다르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혼란스러움, 어, 우리 아들한테 이걸 권유하는 게 맞나?
음,
틀리나? 어, 뭐 운동을 시켜야 되나? 공부를 시키지 마, 학원을 보내야 되나? 이런 수없는 고민들은 저도 계속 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케어하다는, 그러니까 근데 도와주는 입장에서 누구나 하는 것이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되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동생하고 상의를 좀 하면 좋겠다.
음,
너 정말 가고 싶니? 하고 싶니? 근데 동생이 하고 싶다는 것 중에서 경제적으로 도저히 해줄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런 것들은 돈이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우리 아들한테 그래 뭐 이렇게 하면 아빠 돈 없으면 못 해준다 그거는 그렇게 이야기하면 아들은 되게 진지하게 받아들여요.
음, 어.
예, 그 부분은 그건 앞, 예, 저는 해요.
애한테 돈 얘기를 하는구나. 어,
왜냐하면 돈으로 돈이 없는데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어,
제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거와 그 할 수 없는 걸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우리 아들이 선택한 건 이제 죽어도 학원 안 다니겠다. 돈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를 안 하겠다.
어.
자기 혼자 공부하겠다 하는데 <laughs> 일단 뭐 학원을 떠나서 어, 누나로서 해줄 수 있는 거와 없는 거를 같이 고민하면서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동생한테 이렇게 맞냐 틀리냐는 평생 고민하게 돼요.
아, 우리 딸도 그래서 학원을 안 가려고 그러는 건가? 어, 음,
동생이 결혼해서 자녀가 생기고 동생이 뭐 어른이 됐더라고 하더라도 누나 입장에서는 항상 동생한테 대하는 게 이게 맞나 틀리나를 고민할 겁니다. 이거는 이제는 좀 무덤덤이 좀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니, 음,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러네.
혼자만의 고민이 아니라는 거. 음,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간호조무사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어요.
음, 음,
지금 간호조무사 준비를 하는데 어, 제가 알기로도 간호조무사 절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용어도 생소하고 영어로 되게 많은 것들이 나오고 하는데 되게 본인도 바빠지실 거예요. 바빠지실 때 저는 음, 모르겠습니다. 아까 그 용가리 같은 경우는 학교 선생님들하고 관계 형성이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하지만 이 가장 좋은 방법은 학교에 맡기는 거예요, 아이를.
음,
예. 그래서 선생님 찾아가서 학교의 담임쌤 말고도 그 진로 담당 선생님 있고 또 위센터 선생님 또 따로 상담하는 선생님 따로 있고 하신데 어느 선생님들 찾아가서 본인의 상황을 설명하고 동생의 역, 그러니까 부모의 역할을 조금 나눌 수 있게끔 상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음, 음,
저도 어, 저희 와이프랑 다 있지만 부인이랑 다 있지만 학교에 찾아가서 담임쌤한테 부탁을 매년 부탁하는 게 제가 이렇게 맞는지 틀린지 고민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선생님도 자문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혼자 열 개 지고 갈 고민을 담임쌤 한 세 개, 와이프 한 세 개, 나 한 네 개 이렇게 지고 있겠다라는 식으로 좀 나눈단 말이에요. 어, 학교 선생님들이 그렇게 나쁜 분들이 아닌, 아닌 이상은 다 웬만하면 여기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이 이야기를 공감해 주실 것 같고 이게 일차적인 방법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음. 저는 일단은 이 정도 지금 상황에서는.